특히 검찰과 특검과 그 언론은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개인 어떤 사리를 위해서 이 재단을 설립한 거로 그렇게 보도하고 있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제가 이 미르와 케이스포츠 재단 설립과 관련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 내용이 있어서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 시청자분들과 그 다음에 혹시 그 이후에 혹시 또 보실 우리 애청자분들에게 명확히 말씀드리고, 혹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는 입장에 있거나 아니면 중립적인 입장에 있는 분들에게 명확한 진실을 알리고 싶은 마음에서 그 내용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그 제가 자료를 하나 갖고 나왔는데요. 에, 화면에 에, 이렇게 보시, 예, 일단 뭐 이게 어, 그 대외비라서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안 되겠지만 아무튼 어, 이 내용이 뭐냐 하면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정, 정부 어, 출범 이후에 바로 문화체육관광부가 우리 스포츠 산업 진흥 중장기 계획 수립을 위한 티에프를 구성을 했습니다.
어. 네. 네. 음. 네.
이천십삼 년 초부터. 그리고 제가 거기에 티에프 위원으로서 이제 그 참여를 했거든요. 그래서 수개월에 걸쳐서 우리나라 스포츠 산업의 진흥을 위해서 어떤 아젠다가 필요하고 그것을 그 실행을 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이 뭐가 필요할까, 아, 그런 그 논의를 했었거든요.
음. 네.
그 논의의 관, 그 결과물, 이게 이제 그 청와대에 보고했던 그 문건입니다.
음.
그런데 여기에 보면 그 내용 중에 바로 어, 스포츠 에이전트 제도 도입이라든가, 그 다음에 공공 스포츠 클럽, 그러니까 요즘에 문제되고 있는 그 케이스포츠 클럽, 거기에 대한 내용이 다 들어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스포츠 인재 양성, 육성이라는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네.
이러한 계획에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이 바로 이 계획에 따라서 미르 또는 케이스포츠 재단의 설립의 필요성을 인식하시고 이것을 추진한 것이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어, 특검이나 또 언론 보도처럼 갑작스럽게 박근혜 대통령이 퇴임 이후에 또는 어, 최순실과 뭔가 사리를 도모하기 위해서 재단을 설립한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분명히 이러한 그 근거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특검의 그러한 또는 언론의 그러한 보도는 분명히 사실이 아니다.
어, 그러면 그거 한번 줘보시겠어요?
예, 예.
어,
이게 그 이천십삼 년 칠월경 문화체육관광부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보고한 그 내용입니다.
음, 대외비네요.
예, 예.
그럼 뭐 다 근거가 있기 때문에 지금 특검이 하는 일은 불법적이네.
예, 그렇습니다.
요, 요 대외비만 보더라도 근거 없이 마구잡이로 잡아들여서 자기들이 지금 칼날을 휘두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것만 보면 아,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구나.
예, 예.
이거는 뭐 어, 자기네들의 수사 방향이 아니다. 만약 어, 최순실이 돈을 횡령했다거나, 그렇죠? 또 관련자들이 뭐 정말 문제가 어, 부정한 짓을 했다거나 그런 문제가 있지만 지금 이거 가지고 대통령 오늘 청와대 압수수색 들어가고 이런 거는 무리하다 못해 오만방자하고 제가 봤을 때는요.
부정한 짓을 했다거나.
이건 특검이 특검이 아니라 인민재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뿐이 없는 사안이겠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결과, 법적 결과를 어, 짜놓고, 해놓고 그 결과에 맞추기 위해서 어떤 사실관계를 거기에 맞, 사실관계와 법률관계를 거기에 맞, 억지로 좀 맞추는 그러한 그 모습이 보이는 거죠, 사실.
네. 네.
법조인의 객관적 입장에서 보면.
네.
그리고, 어, 이게 이제 문제가 이 박근혜 대통령이 미르 케이스포츠 재단을 설립하고자 하는 그 필요성을 인식하게 된 이유가 분명한 이유가 있거든요.
네.
뭐냐면 거기에 나와 있던 스포츠 인재 양성, 그렇죠?
네.
그러니까 유망주들을 키우고 어, 세계에서 우리 한국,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로 육성시키고자 하려면 어릴 때 유망주부터, 유망주 때부터 뭔가 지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 국가가 지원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어떤 기업, 기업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기업이 유망주를 지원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소위 말해서 이제 스타가 된 이후에야 기업이 그런 홍보 가치를 위해서 후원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케이스포츠 재단의 역할, 기능이 바로 그겁니다. 기업이 케어하지 못하는 유망주, 유망주들을 케이스포츠 재단 또는 뭐 미르 재단을 통해서 지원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정부가 케이스포츠 미르 재단을 설립하게 된 것이고요. 그것은 정확하게 박근혜 대통령이 그 우리나라 스포츠 산업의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시고 그 재단의 필요성에 대해서 명확히 인식을 하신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부에서처럼 어떠한 뭐 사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어, 케이스포츠 재단 설립을 추진했다. 그것은 명백히 사실과 다르다는 거, 그걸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 검찰이 최순실 씨의 몇 명 처음에 공소 제기했던 그 공소장을 제가 꼼꼼히 한번 읽어봤습니다.
네.
그런데 이 미르 케이스포츠 재단과 관련해서 어, 검찰의 논리는 뭐, 어떤 것이냐면 어, 박근혜 대통령이 케이스포츠 미르 재단 설립 어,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기업들을 어, 강요했다는 거거든요.
네. 음.
강요해서 어, 기업들로 하여금 비용을 내게 했다는 건데, 그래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강요죄로 어, 의유를 했는데, 그것은 법리적으로 너무 무리한 음, 그 추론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게, 대통령은, 대통령은 기본적으로 자신이 추구하는 국정 정책, 과제에 부합하는 어, 어떤 정책을 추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그 추진과 관련해서 기업들의 협조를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겁니다.
네.
다만 그 요청이 어떠한 불법적인 또는 부당한 수단을 사용하거나 어떠면 어떤 강압적인 수단을 사용하면 그거는 당연히 문제이죠. 그렇죠? 그러나 대통령으로서 그렇게 기업들, 기업들에게 요청하는 것 그 자체, 그 자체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어, 이 공소장에도 어, 어떤 내용이 있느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몇몇 기업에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현대중공업이나 신세계는 거의 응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가 그 현대중공업 신세계에게 어떠한 불이익을 준 사실도 없습니다.
그렇죠.
세무조사 한 일도 없습니다.
그러네요.
강요나 직권남용이 있으려면 우리가 지난 어, 전두환 정권 때 우리가 국제그룹 해체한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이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러한 어떤 불이익이 너한테, 너희한테 갈 수 있고 어, 실제 이러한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라는 은연중에 암시를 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야 그러한 요청을 받은 기업 입장에서는 어떤 그 강압을 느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어, 무슨 건바이 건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사안별로, 어, 이거 좀 풀어주려고 하는데 돈 좀 내.
예, 그렇죠.
뭐 아니면 뭐 내 거 좀 도와줘. 과거 권위주의 정부 시절이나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절엔 그런 게 많았죠.
없다고 김대중 노무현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렇죠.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굉장히 그런 게 어려워졌다는 게 전반적인 그 뭐 기업이라든가 또 관련 단체들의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뭐, 뭐 로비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그러니까 불만이 쌓여 있었죠.
그렇죠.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곳곳에 뭐 인사 부분도 그렇고. 그런데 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현대나 기업이 뭐 그거 몇 건 하자고 하, 기업이 수, 수익을 창출하는 데 있어서 겨우 몇십억 어? 요거 내면서 또 뭐 삼성은 많이 냈대요. 몇백억 수준이니까. 그런데 그거 내자고 그거 받자고 다른 것과 정부가 딜을 한다는 거는 유화적 발상 같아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요. 그리고 어떠면 기업이 그렇게 어, 재단 설립에 대한 재원을 어, 제공하는 것은 기업의, 우리 대기업의 사회공헌, 그 이익 사회 환원 차원이거든요.
음. 음.
우리 많은 수많은 대기업이 연말일 할 때 불이익 성금을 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런 엔지오, 시민단체에 또 어, 재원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어, 서울시장과 관련된 그 재단, 재단이 대기업도 많은 후원을 받았죠.
음. 그렇죠.
요청해서 후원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러네요.
그러면 그 대기업이 아주 백 퍼센트 아니 선의에서 그렇게 요청을 했겠습니까? 그것을 응하지 않을 경우에 뭔가 그래도 불이익이 있을 거라고 하는 일말에 그런 또 그 생각도 작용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
그렇게 따지면 그러한 재단들의 그러한 후원 요청도 법적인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강요한 게 아닐까요?
그렇죠. 맞아요. 아니, 요즘 정부보다 무서운 게 시민단체, 그보다 더 무서운 시민단체 위에 시민단체가 박원순이 운영하는 시민단체들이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어, 기업들의 생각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뭐 하나 하면 시비 걸죠. 뭐 개발하려고 하면 또 와서 태클 걸죠.
그렇죠. 네.
언론에다 보도자료 뿌리죠. 기업이 활동하는 데 있어서 시민단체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박원순의 그 재단 뭐죠? 아름다운 재단? 이름은 아름답지만 전혀 아름답지 않죠, 사실은. 아름다운 재단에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어? 거기다 기부를 했습니까? 근데 기업의 기부가 정말 기부였을까요? 라는 것에 대해서는 퀘스천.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을 봤을 땐 어, 지금 미르재단의 정부 지원, 또 그다음에 기업의 케이스포츠 재단의 이 대기업의 이, 어, 협찬금, 뭐 이런 부분은
케이스포츠 재단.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냥 말대로 이 정관만 보면은 스포츠 진흥과 관련돼서 한 것 같은데, 야, 이거 갖고 특검 받는다 그러면은 김대중 노무현은 뭐 특검이 아니라 특특특검이라고 그렇게 해서 받아갖고 다 감방 갔어야죠.
예. 그래서 아무튼 그 이 직권남용이 되려면 그 그런 요청이 부당해야 되거든요.
음.
그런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박근혜 대통령 정부의 국정과제가 뭡니까? 음. 문화융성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러한 국정과제 아젠다에 맞춰서 박근혜 정부가 충분히 국가 재원으로 부족, 어려운 음. 그런 부분은 기업의 어떤 후원을 요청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그런 후원 요청 자체를 이렇게 법적인 잣대로 단죄를 해버리면 그 이후에 그럼 정부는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런 기업의 어떤 그런 지원, 후원 요청 절대 못하는 거죠.
야. 그렇죠.
그러면 결국 그 불이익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케이스포츠를 어, 운영하지 못함으로써 들어오는 그 불이익은 케이스포츠가 만약에 제대로 운영을 됐더라면 어, 후원을, 지원을 받을 우리 스포츠 유망주들이거든요. 예.
아.
그거는 결국 우리 대한민국 사회의 예, 공적인 불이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국민들이 스포츠를 즐기고 좋아하고 문화를 또 우리가 해외에 팔기도 하고 스포츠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상품 중에 하나예요. 우리 야구 선수들 지금 메이저리그 가갖고 어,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국가 위상을 높이게 되면 그만큼 또 다른 스포츠도 마찬가지로 국가 위상이 높아지면은 그만큼 국가 브랜드가 높아지는 건데 그거 정부가 해야 될 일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승마 같은 경우도 그렇다는 얘기예요. 음. 대한민국 솔직히 승마 말 사갖고서는 말 탈, 타는 사람도 <laughs> 많지 않지만 또 말이 있다고 어디서 타고 다녀요. 그리고 그만큼 그 승마 여건이 열악한데 정부가 지원할 수뿐이 없는 사업이잖아요.
예.
승마, 요트, 뭐 좀 특수한 이런 스포츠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방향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하겠다고 나선 정부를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지금 앞으로 이런 스포츠들은 이제 아마 하기 어려워질 거예요. 정부에서 지원, 아, 정부가 아니라 기업에서 지원하기.
예.
그래서 지금부터 다 앓는 소리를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런 아주 그 비인기 종목, 뭐 요트, 스포츠, 요트, 승마 이런 거는 부자들 좀 있는 사람들이 가르칠 수는 있지만 음. 예를 들어서 뭐 핸드볼, 뭐 하키, 뭐 이렇게 정말 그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 비인기 종목이라서 투자가 절실히 필요한 이런 종목들이 지금 다 나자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음.
기업들이 거기다가 이제 어, 후원을 안 하니까 심지어는 용품도 못 사는 걸 떠나서 옷도 못 사 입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스포츠 선수들이 어? 아니 <laughs> 말을 해도 저기 해외에 나가서 빵꾸난 옷으로 운동하고 그래야 되겠습니까? 어? 북한 선수들은 나이키 입고 뭐 좋은 거 다 입는데 비인기 종목이라고 해서 빵꾸난 옷 입고 나가서 운동하고 하면 국가, 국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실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제가 그 김연아 선수, 박태환 선수의 에이전트를 했었거든요.
아.
그 김연아 선수와 박태환 선수 이제 중학교 시절부터 제가 에이전트를 했었는데, 아, 그때는 이제 유망주였죠. 지금처럼 뭐 그런 대스타는 아니었죠.
네.
그런데 그 선수들의 어떤 그 훈련 비용, 해외 전지 훈련이라든가 그런 비용 마련을 위해서 제가 아, 대기업에 어떻게 보면 어, 그냥 맨땅에 헤엄, 어, 헤엄치는 식으로 해서 대기업에 후원 요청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런데 대기업, 그때 당시는 김연아 선수나 뭐 박태환 선수가 유망주에 불과했었고 지금처럼 뭐 대스타는 아니었을 거야. 절대로 후, 후원을 안 하죠.
그렇죠. 안 하죠.
예, 안 합니다. 예. 그런데 이러한 케이스포츠 재단과 같은 이러한 공적인 재단이 있었다. 그러면 바로 김연아, 박태환 선수와 같은 유망주들을 후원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바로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러한 현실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계셨기 때문에 케이스포츠 재단을 설립을 그렇게 재촉한 거고요.
음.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정확한 현실 파악에 따른 결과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아, 정말 어떻게 보면 참 이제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대통령이 돼도 문화융성이니 또 뭐 스포츠 강국이니 이런 말 쓸 수 없게 됐어요, 이제.
지금 이런 뭐 검찰 특검의 그런 어떤 음, 법적인 잣대로 보면 이제 앞으로 어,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공무원들은 그냥 복지부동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일을 벌지 말고 어, 그냥 주어진 일만 아, 사고만 아, 치지 말고 어, 수동적으로만 일해라.
음. 기업 같은 데 가갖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음,
기업 같은 데 가서 아, 저기 참 이런 사람들이 어려운데 좀 도와주십시오.
예.
이런 말 하지 마라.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요. 박근혜 대통령도 얘기했지만 세월호 사건 터지고 나서 기업 쪽에다가 여러분들 많은 성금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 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그럼 그것도 말이야 지금 특검해야지.
해야죠. 예.
어? 기업이 그때 엄청난 돈을 냈어요.
그것도 강요죠.
강요죠 그러면. 아니 그러면 어? 세월호 사건만 왜 가서 저기 어? 기업이 돈 냅니까? 천안함 연평도 그리고 심지어 교통사고도 가서 대통령 얘기하게 되겠네.
음.
저기 얼마 전에 저기 모모 씨가 교통사고로 다쳤는데 기업이 좀 후원해 주세요. 그래도 되겠네, 그러고 보면. 그러니까 이게 어떤 잣대를 정확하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감정적으로, 예? 야권이 또 여당 내 이 비겁자들, 배신자들이 감정적으로 이 사건을 건드려서 완전히 대한민국의 이 스포츠와 또 그다음에 기업의 활동 이런 것들을 위축시킨 기업의 이제 어떤 건전한 활동이잖아요, 이건요.
그렇죠.
이제 앞으로 기업들은 핑계거리가 생긴 거예요.
맞습니다.
어, 이제 뭐 무슨 소리예요. 저, 저 조사, 조사 받습니다.
우리 못합니다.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죠. 그렇죠?
예.
이야.
그러니까 어, 이런 어, 검찰의 지나친 이러한 아, 단죄, 법적인 잣대가 오히려 우리나라 대한민국 전체의 어떤 사회 발전에는 해가 된다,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어, 특검이나 또 언론 보도처럼 갑작스럽게 박근혜 대통령이 퇴임 이후에 또는 어, 최순실과 뭔가 사리를 도모하기 위해서 재단을 설립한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분명히 이러한 그 근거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특검의 그러한 또는 언론의 그러한 보도는 분명히 사실이 아니다.
어, 그러면 그거 한번 줘보시겠어요?
예, 예.
어,
이게 그 이천십삼 년 칠월경 문화체육관광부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보고한 그 내용입니다.
음, 대외비네요.
예, 예.
그럼 뭐 다 근거가 있기 때문에 지금 특검이 하는 일은 불법적이네.
예, 그렇습니다.
요, 요 대외비만 보더라도 근거 없이 마구잡이로 잡아들여서 자기들이 지금 칼날을 휘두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것만 보면 아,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구나.
예, 예.
이거는 뭐 어, 자기네들의 수사 방향이 아니다. 만약 어, 최순실이 돈을 횡령했다거나, 그렇죠? 또 관련자들이 뭐 정말 문제가 어, 부정한 짓을 했다거나 그런 문제가 있지만 지금 이거 가지고 대통령 오늘 청와대 압수수색 들어가고 이런 거는 무리하다 못해 오만 방자.
부정한 짓을 했다거나, 산업 진흥 중장기 계획 수립을 위한 티에프를 구성을 했습니다.
음. 네.
이천십삼 년 초부터. 그리고 제가 거기에 티에프 위원으로서 이제 그 참여를 했거든요. 그래서 수개월에 걸쳐서 우리나라 스포츠 산업의 진흥을 위해서 어떤 아젠다가 필요하고 그것을 그 실행을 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이 뭐가 필요할까, 아, 그런 그 논의를 했었거든요.
음. 네.
그 논의의 관, 그 결과물, 이게 이제 그 청와대에 보고했던 그 문건입니다.
음.
그런데 여기에 보면 그 내용 중에 바로 어, 스포츠 에이전트 제도 도입이라든가, 그 다음에 공공 스포츠 클럽, 그러니까 요즘에 문제되고 있는 그 케이스포츠 클럽, 거기에 대한 내용이 다 들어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스포츠 인재 양성, 육성이라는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네.
이러한 계획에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이 바로 이 계획에 따라서 미르 또는 케이스포츠 재단의 설립의 필요성을 인식하시고 이것을 추진한 것이거든요.
음. 네. 그렇다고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건 특검이 특검이 아니라 인민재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뿐이 없는 사안이겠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결과, 법적 결과를 어, 짜놓고 해놓고 그 결과에 맞추기 위해서 어떤 사실관계를 거기에 맞, 사실관계와 법률관계를 거기에 맞, 억지로 좀 맞추는 그러한 그 모습이 보이는 거죠, 사실.
네. 네.
법조인의 객관적 입장에서 보면.
네.
그리고 어, 이게 이제 문제가 이 박근혜 대통령이 미르 케이스포츠 재단을 설립하고자 하는 그 필요성을 인식하게 된 이유가 분명한 이유가 있거든요.
네.
뭐냐면 거기에 나와 있던 스포츠 인재 양성, 그렇죠?
네.
그러니까 유망주들을 키우고 어, 세계에서 우리 한국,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로 육성시키고자 하려면 어릴 때 유망주부터, 유망주 때부터 뭔가 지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 국가가 지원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어떤 기업, 기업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기업이 유망주를 지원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소위 말해서 이제 스타가 된 이후에야 기업이 그런 홍보 가치를 위해서 후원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케이스포츠 재단의 역할, 기능이 바로 그겁니다. 기업이 케어하지 못하는 유망주, 유망주들을 케이스포츠 재단 또는 뭐 미르 재단을 통해서 지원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정부가 케이스포츠 미르 재단을 설립하게 된 것이고요. 그것은 정확하게 박근혜 대통령이 그 우리나라 스포츠 산업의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시고 그 재단의 필요성에 대해서 명확히 인식을 하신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부에서처럼 어떠한 뭐 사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어, 케이스포츠 재단 설립을 추진했다. 그것은 명백히 사실과 다르다는 거, 그걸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 검찰이 최순실 씨의 몇 명 처음에 공소 제기했던 그 특히 검찰과 특검과 그 언론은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개인 어떤 사리를 위해서 이 재단을 설립한 거로 그렇게 보도하고 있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아, 제가 이 미르와 케이스포츠 재단 설립과 관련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 내용이 있어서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어, 이 시청자분들과 그 다음에 혹시 그 이후에 혹시 또 보실 우리 애청자분들에게 명확히 말씀드리고, 혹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는 입장에 있거나 아니면 중립적인 입장에 있는 분들에게 명확한 진실을 알리고 싶은 마음에서 그 내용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그 제가 자료를 하나 갖고 나왔는데요. 에, 화면에 에, 이렇게 보시, 예, 일단 뭐 이게 어, 그 대외비라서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안 되겠지만 아무튼 어, 이 내용이 뭐냐 하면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정, 정부 어, 출범 이후에 바로 문화체육관광부가 우리 스포츠
어. 네. 네.